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 만들어도 될 승부를 만든 히어로라는 주제로 hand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hand 리뷰는 플레이어 간의 hand를 블라인드 처리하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플레이어들의 hand가 어떤 것인지 그 hand range를 예측해 보세요. 이 오 블라인드 게임이고요. 히어로의 포지션은 컷오프이며 middle에 있던 플레이어가 삼십 개로 open raise를 합니다. 그리고 히어로가 call을 해서 heads-up이 되었습니다. Flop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요. Middle이 육십 개로 come bet을 하자 히어로는 이백 개로 raise합니다. Middle이 한참 고민하더니 구백 개로 올인을 했고요. 히어로는 snap call을 합니다. 그리고 두 플레이어는 카드를 오픈했는데 middle의 hand는 에이스 퀸 스페이드 suited이었으며 히어로의 hand는 뭐였을까요? 제가 오 초 정도 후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hand range를 예상해보세요. 히어로의 hand는 팔 구 다이아 suited이었습니다. 턴에서는 하트 육이 나왔고 river에서는 클럽 잭이 나오면서 middle이 큰 pot을 가져갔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hand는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hand history인데요. Marginal hand로 큰 승부를 볼 때의 위험성에 대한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reflop의 middle에서 삼십 개로 오픈을 이렇게 했죠. 그리고 컷오프에 있던 히어로가 call을 하면서 heads-up이 됐습니다. 지금 히어로의 hand가 팔 구 다이아 suited인데 이런 hand로 open raise에 call을 하는 것은 사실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flop에 팔이나 구를 맞추지 않는 이상은 draw로 가야 되는 상황이며 draw를 가졌다면 상대의 베팅에 call을 해야 되고 이것이 턴에 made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손실이 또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아무것도 맞추지 못한 상태에서 high card가 두 장 이상 나온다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다면 뭐 아무것도 사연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없이 fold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처럼 여러가지 이유로 call을 하는 것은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물론 제가 이제 일, 이 블라인드 위주로 이제 리뷰를 많이 하는데 그런 낮은 블라인드에서는 이런 hand로 call을 하고 flop을 싸게 보려고 하는 플레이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액션들이 필요해요. 그런데 액션이 좀 괜찮은 이 오 블라인드나 오 십 블라인드 정도 되는 데에서는 이런 hand로 passive하게 플레이하는 게 그렇게 썩 좋은 옵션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블라인드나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 게 맞지만 hand가 가지고 있는 엣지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플레이어들의 성향에 따라서 이런 hand도 자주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passive한 플레이어들은 preflop에 call하는 것이 뭐가 나빠? flop 보고 운영하는 건데 라고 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preflop에 call을 하는 것이 전체적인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불리하다는 뜻이지 잘못된 액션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옵션이 아니라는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쓰리벳을 해야 되느냐 라고 물으시겠죠. 흑백 논리로 얘기를 한다면 저는 쓰리벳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런 액션을 할 수 있는 레벨이라면 이미 훌륭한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제 영상이 무의미할 것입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는 추후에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때 하기로 하고요. Hand 리뷰로 돌아가겠습니다. 어쨌든 히어로는 preflop에 call을 했고요. Flop이 이렇게 나왔죠. 뭐 이런 hand를 가진 히어로 입장에서는 지금과 같은 flop이 뭐 나쁜 flop은 아닙니다. 나름 괜찮은 flop이에요. 그리고 middle은 육십 개의 pot에서 pot size로 combat합니다. 원래는 육십칠 개이지만 간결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pot에서 블라인드는 제외하고 말씀드린 겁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middle의 combat에 히어로는 flush draw를 가지고 이백 개로 raise하죠. 보통 이런 액션을 하게 되면 middle의 hand에 퀸이 정말 있는지 혹은 퀸이 두려운 카드는 아닌지를 가늠해보기 위한 semi bluffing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middle이 call을 한다면 flush draw로 pot을 키우는 효과와 더불어 주도권을 가져오게 되므로 히어로의 이런 액션은 aggression을 동반한 플레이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middle은 여기에서 call을 하지 않고 총 구백 개로 re-raise 올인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올인 push는 잘 하지 않는데 이런 액션을 한다는 것은 테이블이 굉장히 과열된 상황이 아니었나 추측해 봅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 나온다면 히어로 입장에서도 어, 좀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생각하지 못한 그런 액션일 거예요. 하지만 히어로는 기다렸다는 듯이 snap call을 하고 말았죠. 이런 환경적인 부분만 보더라도 충분히 그 테이블의 분위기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pot은 천이백이십 개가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히어로가 칠백 개 call을 한다면 pot odds는 약 일 점 칠 대 일, equity는 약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Flush draw로 call을 해도 손해보는 승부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다면 모든 spot에서 올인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즈가 나올 때마다 절대 fold하면 안 돼요. 그리고 퀸이 클럽이기 때문에 middle의 hand가 이런 hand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모든 상황을 나쁘게만 해석하는 것도 좋지 않지만 굳이 이렇게 큰 승부를 만들었어야 했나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히어로 입장에서는 high risk high return인 셈이죠. 만약 턴이나 river에서 다이아가 나와서 큰 pot을 취했다 하더라도 이런 액션을 하는 플레이어들은 나중에라도 또 이런 승부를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패배의 쓴맛을 보게 되겠죠. 볼륨 있는 플레이가 꼭 나쁘다고만은 할 수 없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은 굳이 이런 상황을 만들었어야 했나 싶습니다. 사실 이런 spot은 히어로에게 포지션도 유리했기 때문에 middle의 combat을 가볍게 call하고 턴 카드를 봤어도 큰 문제가 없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설령 턴에서 이렇게 나와서 made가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pot은 백팔십 개밖에 안 돼요. 그렇죠? 구백 개 빼, 빼고요. 대충 나왔습니다. 자, preflop에 삼십 개 베팅, 히어로 call. Flop에서 육십 개 베팅, 히어로 call. 그럼 백팔십 개죠, pot이? 턴카드 쉽게 볼 수 있어요. 그럼 made가 안 됐어. 그랬을 때 middle이 또 베팅을 하면 그때 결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턴에서 middle이 double barrel을 한다고 하면 백팔십 개 pot이니까 뭐 끽해봤자 백에서 백오십 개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 사이즈로 베팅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히어로가 flop에 raise를 한 수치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river까지 카드를 보고 승부에 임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히어로는 raise를 선택했고 앞에서 설명했듯이 히어로의 입장에서 이런 raise를 하는 것은 상대의 hand를 가늠함과 동시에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한 액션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못된 플레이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앞에서 언급했죠. 하지만 히어로의 raise에 re-raise 올인을 한 middle의 push를 call하면서 승부를 본 것은 조금 무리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즈가 나온다고 해서, 손해보는 승부가 아니라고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라고 해서 매번 승부를 본다면 볼륨 있는 게임을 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이런 승부가 필요하겠지만 무분별한 승부는 자기 자신을 깊은 수렁에 빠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승리하기 위한 필수 요소 첫 번째로 aggression을 꼽지만 aggression은 양날의 검과 같은 것으로 큰 수익을 가져다 줌과 동시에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을 유발하기도 하죠. 온라인 플레이어들이나 젊은 플레이어들은 이런 상황에서 승부 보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라이브 플레이어들이나 시니어들이 승부를 주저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젊고 공격적인 플레이어들이 이런 액션을 주도한다는 뜻이지요. 어쨌든 지금처럼 상대를 fold시키기 위한 액션을 했을 때 역풍을 맞는다면 더 큰 화를 입기 전에 안전한 길을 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느 street이건 raise를 할 때에는 상대가 re-raise를 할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re-raise가 오즈가 나온다고 했을 때 또 무조건적인 fold가 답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call하기도 애매하고 fold하기도 애매한 이런 상황이 연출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 분위기를 잘 캐치해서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되겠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어떤 것이 최적의 선택인지 고려해야 합니다. 최선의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오즈 계산이나 확률 계산이 아닌 상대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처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aggression이 너무 강한 플레이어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